과학적 탐구란 무엇인가? 자, 앞서 우리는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의 공통점은 바로 법칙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학적 사고를 통해 발견된다는 이 법칙에 대해서 우리 황호철 선생님께 자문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멀리서 오시고 계십니다.
잘리는 거 아니에요?
네, 잘려서 들어오는 거죠. 네. 자, 황호철 선생님 오셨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뭐냐 작년에 다시 복직해서 여기서 일하고 있는 과학 선생님 황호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 주시고요. 자, 오늘 우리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연과학에 대한 법칙입니다.
아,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과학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예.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좀 과학이라는 것과 그 과학적 방법을 통해 법칙을 발견하는 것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이제 법칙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내려야겠죠.
예, 네, 맞습니다. 그 법칙이라는 건 그 관찰된 현상에 대한 규칙성을 일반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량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잠정적 결론을 하나의 법칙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 하락 시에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관찰하면 되겠군요.
예, 관찰하면 되죠. 사실 우리가 다루고 있는 법칙에 관한 내용은 자연과학에 대한 관찰로부터 출발했습니다. 예를 들어 뉴턴이 나무에 매달려 있던 사과가 떨어진 현상을 관찰하면서 지구와 물체 사이에 있는 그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한 이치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렇다면 이제 과학이라는 것은 법칙을 발견하는 것인가요?
예, 비슷하긴 합니다. 과학을 정의하자면 과학이란 자연현상의 일정한 이론 체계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자연현상에 대한 관찰을 통해서 법칙 발견이 가능하다는 이 생각은 아마도 인간의 행동에 대한 예측도 가능하다는 생각으로 발전해 나갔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렇다면 과학에서는 어떤 과학적 방법을 통해 법칙을 발견하나요?
그 과학적 방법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귀납법이라고 합니다. 귀납법.
네, 귀납법.
그 귀납법은 귀납적 추리를 통해서 행해지는데, 귀납적 추리는 특수한 사례를 바탕으로 일반적인 원리를 이끌어내는 논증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마리의 까마귀를 관찰하였을 때 모두 검정색, 그러니까 한 마리도 검정색이고 두 마리도 검정색이고 100마리째까지 전부 다 검정색이었을 때 그 100마리가 전부 다 검정색이라는 규칙성을 발견하였다면 까마귀의 색깔은 검정색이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방법을 귀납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귀납법이라는 방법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1마리째의 까마귀가 만약에 흰색이었다면 까마귀의 색깔은 검정색이라는 결론은 옳지 못한 결론이 되겠죠. 따라서 이게 귀납법의 한계입니다.
아, 예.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귀납법을 비유하자면 도미노를 이렇게 세워나가다가 하나라도 잘못 세우면 와르르 넘어지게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어, 멋있네요.
예. <laughs> 그리고 이런 한계점도 있습니다.
<laughs>
사실 또 한계점이 또 느껴지는 게, 귀납법은 인간의 관찰을 통해서 법칙을 만든다고 얘기하는데, 인간의 관찰이라는 것이 과연 정말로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시청자분들에게 이걸 준비했어요.
예,
여러분들 여기 세 선분의 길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선분의 길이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 보이는데요.
달라 보인다.
예.
네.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을 이렇게 그어보면 실제로 이제 이 길이를 재어보면 결론은 같다라고 결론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즉 인간의 관찰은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선입관을 완전히 떨쳐낸 관찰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도 귀납은 관찰 불가능한 것들에 대한 지식을 산출할 수 없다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저도 공부를 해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선생님, 진짜 제가 과학 선생님이지만 공부 많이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실제로 대학교에서도 약간 이런 관찰의 불확실성 이런 걸 많이 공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최대한 줄여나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그렇다면 귀납법만을 고집할 수는 없겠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연역법입니다.
네.
자, 연역법은 대전제에서 결론을 이끌어내는 논리적 추리의 한 유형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이거 당연한 말이죠.
그죠. 예.
예, 그런 대전제가 있고 황호철은 사람이다.
네.
황호철은 사람이다라는 소전제가 있다면 두 전제를 이용해서 사람은 곧 황호철이니까 두 전제를 이용하여 황호철은 죽는다라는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연역적 추리는 과학 지식의 정당화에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과학적이 정당화 효과적인데 선생님이 갑자기 죽는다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슬프네요, 선생님.
아,
그래서 <laughs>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서 저는 다른 대전제를 한번 만들어 와봤습니다.
예.
분위기 좀 바꿔서 대전제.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림중학교 선생님들은 모두 미인 미남이다. 소전제. 황호철 선생님은 우림중학교 선생님이다. 결론 직접 얘기해 주실래요, 선생님?
아, 저요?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황호철 선생님은 미남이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이거죠.
황호철 선생님은 미인 미남이다.
아닙니까? 미인 미남이다.
<laughs> 예.
미인이면서도 미남이다. 네.
아, 이 경우에는
네.
어쩔 수 없네요.
어쩔 수 없다.
예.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된다.
이건 인정해야겠네요.
인정.
아야, 인정할 순 없지만 좀 교육을 위해서 인정해야겠네요.
네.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역시 사회 선생님이라 사회생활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하지만 선생님의 대전제는 지금 오류가 있습니다. 즉 과학에서 다루는 대전제는 이렇게 주관적 가치를 포함한 게 아닌, 포함한 명제가 아닌 객관적 사실에 대한 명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거 단순히 조크고요. 예. 이런 틀린 명제를 말씀드린 이유가 다 있습니다. 바로 연역법의 한계에 대해서 말하려고 한 거죠.
아, 역시 똑똑하십니다.
네.
예, 맞습니다. 즉 연역법도 전제가 잘못되었다면 잘못된 결론이 도출될 수 있다는 문제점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비유를 들자면 첫 번째 도미노를 불완전하게 세워놓으면 나머지 도미노들이 와르르 무너뜨릴 수 있겠다라는 한계가 좀 생각이 납니다.
그쵸. 연역법은 대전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대전제를 잘못 세우면 그 연역법 그 방법 자체가 틀렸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이 대전제는 그러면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대전제를 잘 세워야 되는데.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귀납법도 대전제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객관적인 진리라고 생각하는 대전제를 귀납법을 통해서도 대전제를 만들 수 있고, 예. 연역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 또 귀납법을 통해서 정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혹시 귀납법이랑 이 연역법의 한계를 우리가 잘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극복하기 위해서 제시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선생님?
아, 있죠.
네.
있습니다. 그 가설 연역법이란 게 있는데, 그 가설 연역법은 이 귀납법과 연역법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제시된 과학적 방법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교과서에 그 가설이란 걸 많이 봤을 텐데, 교과서에서 탐구 실험이 있다면 보통은 이 가설 연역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가설 연역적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첫째로 가설을 설정하고 이에 기초한 결론을 도출한 후에 관찰과 경험, 실험을 통해서 그 결론의 참과 거짓을 검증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물체가 떨어지는 사례를 관찰하여 같은 높이에서 떨어지는 물체의 낙하 시간은 질량과 관계없다는 가설을 설정해봅니다. 일단. 그리고 질량을 1kg씩 다르게 해서 낙하 시간을 측정하는 실험을 통해 가설의 참거짓 여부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설 연역법도 두 가지 그걸 합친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귀납법과 연역법의 한계를 동시에 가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상황에 쓰이는 과학적 방법까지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실험을 말씀하신 거 보니까 저희도 초등학교 때 이런 거 이제 듣고 애들끼리 이제 놀이터에서 점프를 했던 기억이 나요.
예.
그러니까 뚱뚱한 친구, 중간 친구, 메마른 친구, 예, 똑같이 떨어진다.
아, 그죠. 아, 그죠.
약간 그런.
열심히, 열심히, 아, 떨어뜨렸다고요?
아,
<laughs> 예.
아, 친구를?
아니요, <laughs> 그 친구들 이제 떨어지는 걸 관찰을 했었는데 저는 메마른 친구여가지고 아무튼 그 기억이 납니다.
<laughs> 어, 아, 아,
그리고 또 사회과학에서도 가설 연역적 사고를 활용한 연구가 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재미난 가설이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이제 여름인데 미남 미녀일수록 더위를 많이 탄다는 결론을 내세운 이런 이 가설을 입증한 대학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 입증을 하셨다고요?
예, 입증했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웃겼어요.
<laughs> 야,
<laughs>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재밌는 연구 결과네요.
예, 예, 네, 네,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외모는 주관적 기준이라 엄밀하게 따지자면 이런 자연과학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으면서도 뭐 유의미한 연구 결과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갑자기 왜 이렇게 덥죠? 뭔가 땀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저도 여기가 에어컨이 꺼져 있네요, 여기.
네, 예, 네,
그래서 저만 덥다고 생각한 게 아니네요.
네, 좋습니다. 아, 더위요. 네. 자, 그러면 이런 우스꽝스러운 연구 결과는 이제 논외로 하고요. 자연과학을 다루는 선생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과연 사람에 대한 과학적 탐구는 과연 가능한 것인가?
자, 이제는 사람에 대한 과학적 탐구는 과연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가능합니다. 위의 사례에서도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이 감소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운 후에 이를 검증하고자 합니다. 여기서도.
네.
하지만 사회현상에서는 자연과학에서처럼 실험을 통해서 검증하는 것이 아닌 통계적 방법이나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 경향성을 파악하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인간의 행동도 예측하고 분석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바탕으로 수요 법칙과 공법칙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반대로 이런 걸 변칙 사례라고 하는데 명품은 가격이 높아지면 잘 팔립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특히 한국에서는 높게 책정할수록 잘 팔리죠.
람보르기니 이런 것도 비싸야 좀 잘 팔리거잖아요.
비싸야 잘 팔리죠.
어차피 사는 사람은 정해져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에도 이렇게 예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인간의 행동에도 일관성이 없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좀 가끔씩 우울하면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펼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에도 이렇게 예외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평소에 어떤 행동 하세요? 그럼, 예, 약간 우울할 때.
아, 저요? 아, 저는
급진적인 행동. 예,
우울하면 뭔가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네, 그죠.
저는 의식적으로 좀 비싼 음식은 안 먹어야 되는데 우울하면 좀 비싼 음식을 먹게 되더라고요.
예. 아, 우울하면 비싼 음식을 먹게 되고.
우울하면 좀 먹는 걸 많이 먹게 돼서.
예,
그래서 이렇게 보편적 지식을 추구하는 과학과 달리 사회에서는 인간관계와 조직사회를 과학적 방법을 통해 연구하는 것이므로 예외 상황이 나왔다고 해서
예, 그렇죠.
이론이 완전히 폐기되지는 않습니다.
그 완전히 폐기되지는 않는다.
어, 예, 완전히 폐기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뭐 이렇게 약간 의식의 흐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항상 수업 얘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도 한 번씩 좀 우울하면 집에 들어갈 때 앞구르기 하면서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예.
네, 앞구르기.
앞구르기요? 아, 그럼 체육 시간에도 음.
그쵸. 네. 박규현 쌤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 생각 들고.
아,
네. <laughs> 설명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어릴 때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면, 네.
아쉽네요.
네. 공부를 가설을 세워봤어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제가 동경했었거든요.
아, 잘하셨을 것 같은데.
저 그 뭐 최상위는 아니었고 동경했었는데 완전 극상위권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애들은 과연 어디서 이런 차이가 나와 차이는 어떻게 생겼을까 생각해 보면서 공부 잘하는 애 중에서 피아노를 잘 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상위권 친구들은 어렸을 적에 피아노를 배웠을 거예요. 피아노를 배우면서 뭔가 지능적으로 좀 우수한 그런 능력을 어렸을 때 갖췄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네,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과학자였네요.
그렇죠. 꼬마 사회 과학자 따라하죠.
예.
네. 그래서 한번 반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쭉 조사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반에서 10등 안에 드는 친구들 중에서 10명 중에서 9명 정도가 피아노 교육을 받았던 것으로.
어, 진짜요?
네, 그중 제 조사를 다 해봤어요.
조사를 해보신 거예요?
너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 안 배웠어 했는데, 네.
어, <laughs>
거의 다 배웠다고 하고 저만 안 배웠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 리코더 이런 거 불고, 네, 아, 배우셨어요.
저는 배웠는데, 예.
어, 아, 진짜.
근데 저는 공부를 못했어요. <laughs> 아, 아니, 아니에요.
공부 잘하셨으니까 여기 계시지 않았을까.
못했어요.
네. 저는 캐스터니츠 이런 거, 네, 실로폰 이런 거 치고.
아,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마 성적과의 상관관계를 좀 생각해 봤었는데, 그러니까 내신 성적만 조사를 해봤었어요. 근데 예, 그 조사를 해보니까 뭐 내신이랑 모의고사랑 또 불일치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제 가설에 예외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뭐 제 개똥 철학을 바탕으로 한 그 가설과 예측의 법칙이 무너졌지만, 이 법칙의 예외는 있지만 어린 시절 피아노 교육이랑 성적과의 어떤 상관관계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괜찮은 그런 경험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 그냥 엄청 대단하죠. 원래 이런 호기심을 바탕으로 어렸을 때 그렇게 탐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유의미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회과학도 그런 점에서 인간의 행동에 대한 어느 정도 상관관계를 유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유의미한 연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사회과학에 비하면 이제 자연과학이나 수학은 제가 알기로는 더 가설을 엄격하게 하고 명확한 가설들을 더 많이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최근 영화를 봤는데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네.
그래서 리만 가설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가설을 풀면 현재 존재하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암호 체계가 뚫려버린다는 결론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자들도 가설 연역적 사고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죠.
네.
네, 수학도 어떻게 보면은 과학의 도구라기보다는 저희가 수학을 좀 빌려 쓴다고 볼 수 있는데, 예, 그래서 좀 비슷한 면이 있지 않을까.
네. 예. 빌렸습니다. 네. 예. 예.
예.
비슷한 면이잖아. 그러면 선생님 리만 가설도 잘 아시겠?
알면 좋겠는데, 제가 알 뻔하다가 접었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수학 선생님한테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문을 한번 구해봐야 되겠어요. 리만 가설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가설 연역적 사고 이런 것들에 대한 자문뿐만 아니라 뭐 좌표에 대해서 여쭤봐야 돼서 예, 수학 선생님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껏 수고해주신 황호철 선생님께 박수 한번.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